안녕하세요. 진짜 부동산 전문가 에이스탑 중개법인입니다. 오늘은 천안시 서북구 백석동에 소재한 다가구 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건은 이종일주에 위치하며 대지 백이십일 평, 건축 칠십이 평, 연면적 백구십오 평입니다. 이천십일 년에 건축되어 십삼 년 경과한 성숙한 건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해당 건물의 핵심 포인트를 살펴볼까요? 한마디로 수익성과 자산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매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인근 사천 세대 아파트 대단지가 건물의 전후면에 모두 배치되었고 건물 전면이 다른 상가보다 넓어 가시성이 탁월합니다. 추후 상가로 용도 전환하여 개발하신다면 수익성과 미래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옥상에 통신 삼 사 철탑이 들어와 연 오백사십만 원의 보너스 임대료를 확보할 수 있어 대출이자 부담이 절반으로 뚝 떨어집니다. 그리고 모든 방이 풀옵션이며 전문 관리업체가 건물 관리를 하므로 초기 투자 부담이 없고 임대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. 이제 내부를 한번 보실까요? 일 층은 필로티 구조로 주차장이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는 전층에 설치되어 있으며 신식 현대 엘리베이터입니다. 내부도 대리석과 우디톤으로 통일되어 깔끔한 인상을 줍니다. 이 층은 총 일곱 가구가 있습니다. 삼 층도 총 일곱 가구가 있습니다. 사 층은 네 가구가 있습니다. 옥상에는 통신사 중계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
가격을 한번 알아볼까요? 실투자 금액과 수익률은 보시는 표와 같으나 정부 정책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할 수 있으므로 자세한 투자 상담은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대표 공인중개사와 직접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본건의 포인트를 다시 한번 볼까요? 한마디로 수익과 자산을 한 번에 누리는 매물입니다. 지금은 주거용으로 안정된 수익을 누리시고 추후 상업용으로 용도 전환하여 시세 차익까지 누릴 수 있는 하이브리드 매물입니다. 전문 관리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월세와 보너스 임대료까지 따박따박 받아가시기만 하면 되는 이 물건에 관심 있으신 사장님들은 지금 바로 연락 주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 파트너 에이스탑 중개법인이었습니다. 다음 매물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